악마의 열매 토마토. 십육 세기 유럽, 이국에서 온 붉은 열매 하나가 사람들을 공포에 빠뜨렸다. 토마토. 지금은 건강식품의 상징이지만 당시 유럽인들에게 토마토는 악마의 열매로 불렸다. 심지어 독살용 식물이라며 저택 밖 정원에서만 키웠다. 왜? 진짜 이유는 귀족들의 식사 습관에 있었다. 은으로 만든 고급 식기에서 토마토를 먹은 이들이 하나같이 쓰러졌다. 과학이 부족했던 시대, 사람들은 토마토를 의심했다. 그러나 문제는 토마토가 아니라 식기였다. 토마토의 산성이 은식기 속 납과 반응해 중독 증상을 일으킨 것이었다. 범인은 귀족의 허영심이었다. 그러나 이 악마의 열매는 대서양을 건너 새로운 대륙에서 다시 태어났다. 남미 원산의 토마토는 북미에서 케첩이 되었고 이탈리아에선 스파게티를 만났다. 그렇게 토마토는 악마에서 구원자로 바뀌었다. 면역력을 높이고 심장을 보호하며 항암 효과까지 지닌 슈퍼푸드로 거듭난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멈추지 않는다. 악마의 열매라는 오명을 벗은 토마토는 이제 전 세계인의 식탁에 오르지만 그 소비 방식은 또 다른 질문을 남긴다. 우리는 더 편리하게, 더 자극적인 맛을 원하며 토마토를 가공하고 변형해왔다. 케첩, 토마토 소스, 통조림 속 토마토는 그 본래의 생명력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다. 자연이 준 선물은 점차 인간의 욕망 속에서 형태를 바꾸고 우리는 여전히 그것을 건강식이라 믿는다. 괴테는 말했다. 자연은 결코 우리를 속이지 않는다. 속는 것은 언제나 우리 자신이다. 토마토는 처음부터 악마가 아니었다. 진짜 악마는 우리가 만들어내고 있는 착각 속에 숨어있다.